자, 일단은요, RabbitMQ를 저희 나중에는 전부 다 이제 그 다음 주에, 아니, 이번 주 말이나 다음 주 월요일 날 저 78기, 이제 78기로 그냥 이제 갑니다, 이제. 거기서, 이제, 구글, 아, 저기 아마존, 그 EKS 클러스터에다가 이제 클라우드로 전부 이제 우리 프로젝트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할게요. 이제 뭐, 아직 로컬상에서 하는 거는 이제 뭐 79개 같이 해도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번 시간에는 그 RabbitMQ를 이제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려면 먼저 그 Erlang이라는 걸 갖다 먼저 설치를 해야 돼요. 얘는. 우리가 이제 카프카 할 때 이제 그 같이 가는 게 뭡니까? ZooKeeper죠. 얘는 이제 Erlang이라는 거를 이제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다운 받았고요. 또 RabbitMQ 설치 파일도 또 다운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빨리 이거 설치를 하세요. 제가 이제 그 여러분들 드린 자료에 설치 파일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 요게 이제 Erlang이고 Erlang이라고 발음합니다. 얘가 이제 RabbitMQ예요. 그래서 저는 이미 다 설치됐기 때문에 그냥 next next 누르시면 그냥 설치가 되니까 빨리 설치하세요. 자, 기다리겠습니다. 그 제가 나눠드린 파일 안에 여기 요거는 이제 그 실행 관련된 내용이고요. 요 설치 파일 폴더 안에 OTP Win64 뭐 여기 된 요게 이제 Erlang 파일이고 얘가 RabbitMQ니까 그냥 설치하면 돼요. 그냥 담담담하면 설치됩니다. 뭘 따라 할 것도 없어요. 저는 이미 설치됐기 때문에 일단 생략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요 두 개를 다 설치하셨으면 환경 변수에, 그지, Path 환경 변수에다가 이제 요거 이렇게 Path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sbin 안에 있는 뭐 명령어들을 실행할 수 있겠죠. 자, 일단은 이제 RabbitMQ를 우리가 이제 서비스로, 이제 여기 서비스로 실행한다는 건 이제, 자, 여기 보시면은 뭐 카프카는 그게 이제 안 됐는데요. 여기서는 자, 여기 서비스에 이제 등록을 뭐 이렇게, 물론 카프카도 내가 등록을 하면 돼요. 근데 여기 이제 이 서비스로 등록해 놓으면, 그지? 내가 뭐 워드나 엑셀 같은 게 필요할 때 켜고 필요 없으면 종료하고 이러거잖아, 그지? 근데 서비스로 등록되어 있는 그 프로그램들은 컴퓨터가 켜지면 자동으로 뭐 여기 이제 여기 작업, 여기 이제 딱 가보시면, 그지? 속성에 가보면은 내가 이렇게 이 서비스들을 시작 유형을 뭐 자동 해놓으면은 컴퓨터 켜지면 자동 시작되고 뭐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 그지? 그거 말하는 거야. Background 이게 다 실행되는 것들이죠. 이런 것들을 프로그램 리눅스에서는 이걸 이제 daemon이라 그러지, 그지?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서비스로 실행이 지금 아마 제가 서비스로 등록이 됐기 때문에 이미 시작됐다라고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보다시피 제가 뭐 안 해도, 그지? 오라클도 보면 서비스로 등록됐기 때문에 자동으로 켜지잖아요. 그지? 이렇게 이미 시작되었답니다. 이게 이제 background로 실행하는 거죠. Background로. 그 말이고, 요거는 이제 foreground로. 그러니까 command 창 열어가지고 이러면은 이제 그 command 다 잡히면 죽어버리는 거, 뭐 그런 거 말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다 됐다면, 그지? 저는 뭐 여기 자, 이제 plugin들을 이제 설치하는데, 이거는 뭐 내가 다운받을 필요 없이, 그지? 이렇게 간단하게 인마들이 명령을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앞뒤를. 그래서 저는 이제 plugin이 다 설치되어 있지만 뭐 한번 굳이 해보자면 path 환경변수에 다 잡아놨기 때문에 요것들이 다 어디 있다? 아까 이 path 환경변수 잡으면은 요 bin 폴더에 다 있는 명령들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면은 뭐 이렇게 이제 plugin을 enabling plugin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하는 거고요. 한 개가 요 T자가 빠졌다, 그지? 이상하더라. T자가 한자가 빠졌네요. 이렇게 해서 plugin을 설치해 주고요. 자, 이렇게 plugin을 뭐 have been configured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뭐 plugin 리스트를 굳이 보려면은 이렇게 하시면은 plugin 리스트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RabbitMQ Management 해가지고 이제 여기 방금 이제 이렇게 활성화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외부 메시지 브로커 사용이므로, 그러니까 요거를, 자, 요것도 이제 다 실행을 해야 됩니다. 이걸 다 이 plugin들인데 이걸 다 이렇게 보시면 enable 하고 있는 거죠. 저는 이미 enable이 다 되어 있습니다. 이 E가 이제 다 enable 된 놈들을 말하는 거야. 싹 다. 여기 보면 MQTT라고 있지, 그지? message queue, 뭐 이것도 또 다 enable을 다 시켜주세요. 요거를 갖다 실행을 하셔가지고.
그 원장님 화면.
자, 그 외부, 뭐, 지금 뭐 이렇게, 응? Path 안 잡았는, path 환경 변수 path에 없는 걸 치면은 당연히 외부 명령은 뭐 없다고 이렇게 나오지. 내 마음대로 이렇게 볼까요? 뭐야, 이거. 자, 그래서 내가 이 PATH path 이렇게 보시면은, 뭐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그 sbin인가 뭔가 이렇게 어딘가 잡혀 있어요. 근데 저 안 된다는 학생 뭐 이러 보니까 그 path가 없어. 지금 저는 이렇게 잡혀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이 경로에 있는 모든 그 안에 있는 명령어들을 내가 이렇게 저기 뭐야, 그 디렉토리 상관없이 이제 실행할 수 있는 거잖아, 그지? 그럼 이거 없는 거 치면 외부 명령어다 없다, 안 된다 이렇게 당연히 나오죠. 난 또 깜짝 놀랐네. 그 path를 잘 잡아보세요.
자, 이렇게 이제 여셔가지고 이 환경 변수에 이 Path에 자고 여기 있는 0, 0, 요거는 이제 이 사용자한테만 딱 적용되는 환경 변수를 말하거든. 저는 뭐 맨날 이거 외에 내가 연결할 일이 없으니까 이렇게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이제 잡았어요. 환경 변수를. 뭐 여기 잡아도 상관없어. 여기다 잡으면은 이제 모든 사용자한테 다 적용되는 이 환경 변수거든. 그래서 굳이 저는 뭐 이거 안 했죠. 그냥 뭐 아무데나 하셔도 됩니다. 여기 둘 중에 하나. 자, 지금 이제 요 화면에 enable 되어 있는 거를 혹시 안 돼 있으면은 요 이름 그대로 치면 되잖아. 그래서 그지? 뭐 enable 하는 명령어는 여기 다 있으니까 rabbitMQ, 아, 근데 다시 이렇게 열어줄게. 그래서 요 enable 옆에다가 요 이름을 주시면 돼요. 여기 요 복사해갖고 됐지? 자, 지금 현재 뭐 여기 6번, 7번까지 다 했으면은 이미 RabbitMQ는 서비스를 스타트 했으니까 상관없습니다. 또 요거는 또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돼야 됩니다. 또 관리자 권한으로. 자, 요거 됐고. 자, 이제 RabbitMQ를 우리가 이제 그러니까 얘가 이제 관리자 모드를 GUI 화면으로 제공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스타트 되고 나면은, 자, 이 또 RabbitMQ는요, username이 guest, 패스워드 guest인 계정이 기본적으로 있어요. Guest 계정을 외부에 전초할 수 없다 이 말이. 저희는 지금 이제 어떤 local test니까 guest guest에서 이제 localhost로 접근하니까 이제 그 연결이 되는데, 제가 외부에서 연결하면 이게 안 될 거예요. 그 사용자 하나 만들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요걸로 제가 같이 연결해 봐요. 자, 요거 15,672 포트로 해가지고 같이, 자, 이 GUI, 웹 GUI 모드로 해서 관리 메뉴를 한번 접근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엔터 치시면은 guest guest하고 이렇게 입력하시면 이렇게 이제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사용자를 만들려면 여기서 이제 사용자를 이렇게 권한 주고 만드시면 돼요. 이제. 자, 우리는 카프카에서는 우리가 그게 토픽이었죠. 토픽. 카프카는. 얘는 그걸 queue라 그래. 얘는 queue라 그럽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거, 뭐, 이제 실행을 해봐가지고, 이 product group에 들어갔어요. 자, 이제 여기 와서 이제 get message 해보시면은, 비었네.
네, 비어 있지. 아, 이게 보시면은요, 이 product 정보가 이렇게 똑같습니다. 이제 카프카 할 때 원리하고 똑같아요. RabbitMQ에서는 야를 토픽이란 거라고 queue라 그러고, 그 queue에 메시지가 이렇게 이제 한 개를 제가 이제 이렇게 테스트 한 거기 때문에 하나가 들어가 있네, 그죠? 저 리뷰? 리뷰도 한번 볼까? 리뷰는 여러 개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리뷰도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이제 메시지가 이렇게 이제 한 개밖에 없네. 이렇게 이제 하여튼 이게 저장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채널은 뭐 우리가 이제 이렇게 여기 연결하는 거고, 지금 연결된 게 하나도 없는 거고요. 지금 연결이 지금 하나도 없는데, 자, 그러면 명령행에서 한번 좀 한번 몇 가지 한번 볼까요?
굉장히
자, 또 안 된다는 학생이 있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관리자 권한으로 한번 이걸 원래 다시 한번 실행해 주세요. 아니, 이미 실행돼 있어. 실행됐기 때문에 이것도 할 필요 없는데, 뭐 본인이 지금 이 15672 포트로 연결이 안 된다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들을 이거 실행을 치면 뭐 이미 실행됐다라고 아마 이렇게 뜰 겁니다. 자, 일단 그래도 뭐 연결 안 되니까 이제 이걸 실행하시라고요. 하고 이렇게 다시 한번 연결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창이 나올 거예요. 자, 그 뭐 15671 해가지고 안 되는데 이거 다 치니까 된다는 사람이 있네요. 이건 상관없는 건데, 어? 이걸 다 치면 된다고? 자, 그러면 78기도 이거 다 쳐서 한번 들어가 보세요. 아니, 1561 하면 되는데 와 안 됐고.
top에 connection까지 치니까
그래서 게스트 그 로그인 계정이 나오더란 말이지.
예.
아무튼 그럼 이렇게 한번 <laughs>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희한하네.
근데 오버뷰 화면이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
그 Queue and Stream으로 가서 아까 전에 가면 확인할 수 있다 이 말이고요. 자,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해보시면 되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자, 저는 여기까지 했고요. <laughs> 지금 내가 이게 뭐였냐면, 이거 이제 챗GPT에다 물어보는 건데, 안 되더라고. 이거 명령에서 이제 Q, 그지? 우리 지금 여기 토픽 보는 거죠. 이거 나 안 돼가지고, 이거 말았어요. 이거 여기서 어차피 뭐 queue를 내가 여기서 볼 필요 없잖아. 어디서 이 관리 모드에서 이게 브라우저에서 다 보이는데 뭐. 그럼 오늘 수업은 끝났습니다. 자, 여기서 자, 마지막에 이것만 해보고 이제 끝낼게요. 오늘 나올라나?
여전히 안 되네요. 그죠? 안 되는데 괜찮습니다. 여기서 볼 필요는 없으니까. 자, 요렇게 해서 이제 그 window에 그 RabbitMQ를 설치하고 그 plugin들 enable 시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자, 15672 포트로 들어와서 이제 이 GUI 안에서 이렇게 관리를 뭐 여러 가지 관리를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카프카 미들웨어로 했던 프로젝트를 이제 이걸 RabbitMQ로 바꿨을 때 할 게 거의 없습니다. 내 생각에 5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5분만. 자, 그 부분은 이제 다음에 시간에 실습으로 진행하겠습니다.